그런 놈들은 그냥 치트를 신고해 주시면 돼요 이제.
어, 거의 진짜 일 초, 일 초 차이 났어.
한 번.
슬쩍? 가야지? 아, 갑자기 부상.
예.
뭐지?
어? 뭐야 이제 신고 막혔네?
버그인가?
아 신고 막혔네 한 번으로. 까비. 이거 패치되기 전에는 신고 무한으로 즐겨도 돼 가지고 한 사람당 삼십 개씩.
<laughs> 힘들었나봐.
씨발.
힘들었나봐. 일할 게 많아져서.
아 아니 신고 이제 한 사람당 이제 무한으로 즐겨요로 이제 삼십 개씩 했거든.
미친 새끼.
미친놈이다.
아, 유비가 힘들었겠지.
무한으로 즐겨요.
Secure
너 때문에 그러네.
이 새끼 신고.
the area. Keep the bombs protected.
바오린저 오딘 등장.
아 이거 아이언 사이트가 씨발 좆같은데. <laughs> 아이언 사이트 어 개새
너 쏠란 거 아니야?
Op four has located a bomb.
피킹한 거.
Plan your
아,
피한 거야?
defenses.
얘들 trap으로 안 오는데 그냥 trap 하지 말까? Trap 안 막음.
그 뭐냐
야, 나랑 외부 trap 막으러 갈 사람 좋아.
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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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여러분 여러분
아, 미친.
야, 야, 워든 따라와, 워든 따라와.
여러분 이십오 층에 여기로 적이 들어왔다는 겁니다.
워든, 워든 일로 와봐.
우리? 아까 여기로 왔었어, 애들.
아, 기다려, 거기 뚫지 마봐. 아, 빼지 마봐.
나 유사 근접 알람 깔게.
어, 우리 안 나가는 것처럼 기다리다가 나.
Ten seconds to insertion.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우린 몰라.
님들 나 유사
Five seconds to insertion.
어이구.
근접 알람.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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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오늘따라 많이 무섭네.
Op four has located a bomb.
진짜.
Be ready for hostile action.
달려, 달려.
You have been spotted by
오늘따라
야, 나 좀
hostiles.
많이
보여줘봐,
Fall back.
무섭네.
보여줘봐, 보여줘봐.
바오린저.
어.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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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뭐 성공함?
도망가, 도망가.
성공, 성공, 성공.
<laughs>